네, 안녕하세요. 귀성가 채널의 힐링포도원입니다. 우리가 포도 농사를 하다 보면 토양 개량을 할 필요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우리 같은 경우 이제 농장 전체가 마사토입니다. 그래서 물 빠지면 참 좋은데 대신 보비력이 많이 떨어지죠. 더더군다나 이제 저희는 농사 지어온 땅이 아니라 이렇게 산을 깎아 가지고 평탄한 이 토목한 그런 땅이기 때문에 양분이 전혀 없는 그런 마사토 토질에다가 포도를 심으니까 수세가 너무 약하고 성장도 너무 더뎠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처방을 받아 가지고 이대로는 포도 농사가 안 된다. 그러니까 양분을 충분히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이래저래 알아보고 공부한 결과 숲이 우거질 수 있는 힘이 결국 부엽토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고, 그 부엽토를 이제 천연 재료만 활용을 해서 이 밭 전체에 한 5cm 정도 천연 부엽토를 만들어서 깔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포도 농사 하는 데는 이제 문제가 없었는데, 이 포도의 이제 뿌리 특성상 이게 천근성이기 때문에 뭐 한 20cm 이내에 이렇게 뿌리들이 다 이제 뻗어간다고는 하는데, 우리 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양분이 이제 위에 한 5cm 이 퇴비층에만 있고 밑에 마사토는 양분이 거의 없으므로 이 뿌리들이 깊이 내리질 않는 겁니다. 결국 이 표토층에 이렇게 드러날 정도로 이렇게 뻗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이제 토양 개량하는 이제 작업을 대대적으로 진행을 했는데요. 토양 개량하는 방법이 뭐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조구심경이라고, 골을 이렇게 깊게 파고 거기에 유기물을 묻어주는 거죠. 또 한 가지는 방사상심경이라고 이제 이렇게 그 사각형으로, 그러니까 그 동서남북 방향으로 이 구멍을 파서 내지는 골을 파서 유기물을 묻어주는 겁니다.
또 하나는 이제 단지형 심경이라 그래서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으로 이 구덕을 파주고 거기에 유기물을 묻어서 토양 개량을 하는 방법인 것입니다. 우리 밭에 표토에 있는 이제 퇴비층을 좀 긁어봤습니다. 긁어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금방 이렇게 드러날 정도로 뿌리가 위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됐고요. 보다 더 정확하게 이 부분을 뿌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나무 한 그루를 아예 뽑았습니다. 자르지 않고 통째로 그냥 뽑아 올려서 뿌리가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 이걸 확인을 했는데, 이렇게 길이는 한 12m 이렇게 뻗어 있는데, 대부분 심근도 없고 표토층에, 그리고 깊이 들어가 봐야 한 15cm 거기에 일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나무 뿌리 상태를 보니까 우리는 방사상 심경으로 토양 개량을 해야 되겠다. 그게 뿌리를 가장 이제 적게 다치면서 충분한 유기물을 묻어서 토양 개량을 할 수 있겠다 판단을 해서 선택했습니다. 올 한 해로 끝나지 않고요. 한 3년 내지는 4년에 걸쳐 진행할 건데, 30파이 이제 구글기로 지금 올해는 한 구간당, 그러니까 2.5m 한 칸당 둘, 넷, 6개씩 뚫어서 이제 폭 60에 이제 깊이는 한 40에서 60 이 정도 깊이로 뚫고, 거기에 표토층에 있는 유기물을 묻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토양 개량을 실행을 했습니다.